배민에서 일하시는 배달 노동자 여러분들은 이제 B마트 콜 많이 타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비피크 시간에는 뭐 그 외에는 답이 없죠.
네. 네, 네.
뭐 피크 시간이라 하더라도 일반 배차만 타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그렇죠.
어쨌든 이게 참 반갑고 좋은 일감이기도 한데 저는 뭐 피크 시간에는 무조건 거절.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네, 음식으로 가는데 요새는 뭐 워낙 불황이기 때문에 B마트 콜을 한번 잡아볼까 이런 고민도 하고요.
네, 네. 네, 네.
이게 거절을 하다가 터치를 잘못해가지고
아, 그런, <laughs>
네, 비마트로 간 경우가 있는데 갔을 때 정말 엄청난 짐을 보고 깜짝깜짝 놀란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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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특히 이제 일반 배차하면 3배차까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B마트 전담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 입장에서 매우 고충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비마트에서 도대체 얼마나 좀 소위 얘기하는 똥짐이 나오는지 한번 저희가 직접 살펴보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죠.
음, 네. 아, 네네.
그래서 저희가 배달의 민족 B마트 똥짐 페스티벌이라고 이름 붙였고요.
네네. 음,
요거 홍보물을 저희가 만들어서 뿌렸습니다. 이제 이미지 보실 텐데, 근데 이 이미지가 좀 특이하죠. 달 <laughs> 모양의 선글라스 끼고 있고, 저희 낚시 하시는 분들 이제 저게 무슨 이미지죠?
네네. 이미지 특이합니다. 예. 예. 뭔가 좀 어색해 보이실 것 같긴 한데, 이게 사실은 여기 뒤에 그 B마트 봉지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네.
예.
B마트 그 좀 예쁜 디자인으로 돼 있는 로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네. 근데 이제 배민 측에서 이건 우리 사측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사용하면 안 된다.
네. 네, 맞습니다.
요런 이제 항의를 받아서 이제 좀 황급히 좀 스티커를 이용해서 저걸 가린 홍보물이죠.
저 무슨 스티커입니까?
저기 네이버 카페 <laughs> 라인 스티커 이런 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네. 엄청 자연스럽네요.
예, <laughs> 자연스럽게 이렇게.
네. 핸드폰으로 고치신 건데 엄청 자연스럽게 만들네요.
예. 네, 네. 그래서 좀 임시로 저렇게 좀 가렸고요.
네.
예, 다음에 좀 제대로 좀 수정을 했습니다. 예.
네. 이렇게 전문, 저희한테는 <laughs> 네, 디자이너 있으시죠?
아, 예, 예. 저희 조합에 또 이제 디자인을 하고 계시는 분께서 이제 실제 저 똥짐 사진을 이렇게 로고 대신에 넣었어요. 근데 이제 위원장님은 저 사진이
네. 네.
몇 개 같습니까? B마트 콜. 네. 저거 봉지가 3개인데 몇 개 같아요?
저는 이제 방송을 위해서 한 3개 정도로 보입니다.
네. <laughs> 네, 3개 정도라고.
<laughs> 봉지가 3개잖아요.
예, 예, 봉지가 3개니까 3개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게 하나입니다.
네. 네.
하나.
저게 한 콜이다?
예. 근데 저게 한 콜입니다. 예, 저게 한 콜이라는 되게 상징성 있는 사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게 오토바이에 들어가나요?
네, 네.
오토바이 배달통이 많이 커야겠죠.
그렇죠. 네, 저도 뭐 저런 건 넣어봤지만, 너무 부담스럽긴 합니다.
네, 네, 많이 커야겠죠. 네. 네, 네.
저게.
네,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제 배달의 민족 이제 공지에 따르면 이 B마트의 경우에는 지금 10kg 이상의 주문을 접수하면 자동으로 분리배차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예.
10kg. 네.
네, 그런데 현장에서 이런 의견들이 있었어요. 이제 정확한 무게 측정을 통해서 이런 거 좀 분리배차 제대로 하고 있는 거냐, 이런 좀 의문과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라이더 유니온이 B마트, 이제 서울 각지의 B마트에 가서 이제 줄자랑 저울 들고 가서 직접 길이도 재보고, 예, 부피도 중요합니다.
음, 음. 아, 부피를 재는 거죠.
왜냐하면 배달통 통상적인 사이즈가 있는데 그걸 넘어서는 이제 소화물들이 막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네네. 네, 그도 그럴 것이 저도 이제 B마트 가끔 가는데 그 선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예.
그 B마트 짐을 포장한 거. 여기 안 들어가니까 보통 바닥에 던져 놓으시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페스티벌 기획 의도가 있었고요.
네.
네, 여기 내리면서 쭉 보시면은 이 취지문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배달통에 싣기에 너무 크거나 무거워서 위험하다.
음.
예. 왜냐면은 위원장님도 짐을 무거운 거 많이 실어 보셨을 것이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그쵸. 예. 배달통이 입을 벌리고 있죠.
네.
예.
예, 예. 이게 흘러내릴 수도 있고, 운전을 하시다가 조금 무게가 많이 무거워지면은 조금만 핸들을 틀어도 넘어질 확률이 좀 높아지고, 네네, 이런 이야기들도 좀 있고요.
맞습니다. 네. 아, 오토바이 자체가, 네. 물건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네네.
봉지가 구멍이 나가지고, 내가 예, 분명히 이제 전달했는데, 배달통에 보니까 이게 음료가 병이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아, 포장 불량으로. 네.
그게 제일 소름 돋는 순간이지 않습니까?
네네.
이렇게 배달통 열었는데 물건이 남아있는.
<laughs> 아, 그렇죠. 등골이 오싹한, 네.
네, 그래서 그런 이 가 포장들이 과적이 꽤나 있는 걸로 저도 이제 배달하면서 자주 목격하게 되죠.
네. 아, 네네. 아, 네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 페스티벌이 그래도 캠페인이 아니라 또 페스티벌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축제는 또 이제 이런 시상도 있고 좀 즐거운 뭔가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에
상도 있습니까? 네.
이제 서울 각지에 돌면서 무게와 부피를 측정해가지고 이제 최대 무게와 지름 결과를 기록한 라이더에게는 베스트 똥짐상, 그리고 6분 또 시상을 합니다.
음, 1등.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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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운 분.
최대 무게 부분, 예, 무게 부문에서 이제 순위권에 든 라이더 3인, 그리고 이제 지름 부문에서 3인 이렇게 위로 상품을 지급을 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위로가 되죠.
아, 그거 딱 보는 순간 너무 화나는데, 요런 상품 준다고 하면, 좀 위로가 되는데, 배민에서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예. 이제 조합이 대신 하고 있습니다.
라이더 유니언 하는군요.
예, 배민에서 해야 할 일을, 예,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라이더 유니온은 이번에 이제 페스티벌 참여 결과를 취합해서 이제 제대로 된 B마트 분리 배차를 요구할 겁니다.
음,
그리고 배달 노동자들 이제 근골격계 질환의 또 원인이 되기도 해요. 생수 같은 거.
그쵸.
그래서 이런 산업안전 대책 마련 요구를 이제 할 근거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많은 좀 관심을 좀 부탁드리고요. 이제 상세 안내를 좀 드리자면은, 배민커넥터, 배민 라이더라면 모두가 참여 가능하시고, 지금 시간대 같은 경우에는 12월에 이제 고정된 시간대에 했는데, 이제 1월에 진행하는 연장 캠페인은 좀 추후에 뒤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음, 음,
이 분리배차 기준에 대해서 알고는 있는데 정확히 모르시는 라이더님들이 많으세요.
음, 네,
그래서 네네, 화면을 좀 넘겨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네, 기준이 있습니다.
네. 아, 따로 기준이 있나 보네요. 네, 음, 네네네.
제가 이제 배민협의회 차원에서 받았는데, 여기 배달의 민족 추가 배달료 지급 기준 및 절차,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절차. 네.
우한 청년들의 공식 답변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많은 글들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핵심만 보시면 돼요. 이 지급 조건에 음식 가격을 기준으로 할 경우에 10만 원 이상일 때 추가 배달료가 있다.
아, 저도 한번 최근에 김밥 대량 주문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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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네.
정말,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런데 단 비마트 배달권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요런 원칙이 있고요.
네. 네.
이제 두 번째로 살펴보셔야 될 것, 유의사항 중에 2-4번.
네.
비마트의 경우에는 금액에 대한 할증이 없는 대신에 이제 무게에 대한 할증이 있다.
음, 10kg.
10kg 이상의 주문 접수 시 자동으로 나뉘어져 가지고 이제 이 추가 배달료가 적용이 되고 금액에 따른 추가 배달료 적용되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제 배민과 계약한 내용이고 약속인데 지금 이 배민이 이걸 잘 지키고 있느냐 의심을 이제 하는 라이더들도 많고.
음, 아니, 현장에선 그렇지 않으니까.
네네.
네.
예, 그리고 12월 페스티벌 결과 10kg가 넘는 짐이 있었다.
음, 네.
요 점만 좀 미리 스포일러를 좀 드리고 추후 이제 시상식과 기자회견에서 이제 제대로 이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준을 충족시키려면 사실은 라이더가 아니라 그 B마트 직원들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아, 그 B마트 직원들도 사실은 뭐 최저임금 받는 알바 노동자 아닙니까?
네네네.
이게 뭐 정규직은 아니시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정말 정신없어
네. 비탄 네.
거든요. 그래서 참 제가 이제 가더라도 좀 안타까운 <laughs> 상황이더라고요. 포장하고 이제 쌓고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안타깝던데, 사실 라이더들이 이거 제대로 받으려면 그들 노동자들의 노동 조건도 개선돼야지.
네, 네. 바쁘게 움직이고. 네.
정말 10kg, 이거를 정확하게 보고 분리배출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알바 노동자들도 이제 대량 주문은 너무 그들 입장에서도 똥짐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좀 추가적인 보상 시스템이 같이 마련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습니다.
옮기셔야 되니까. 네. 아, 네, 네.
어쨌든 이 기준들이 있는데, 우리가 회사 측은 이 기준대로 하고 있다라고 할 거고, 내부에 저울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포장을 해서 내민다고 주장할 거고, 라이더들은 아니다. 저도 그런 경험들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페스티벌 했는데 12월에 저희가 진행한 결과는 어땠습니까?
아, 네네. 중간 점검을 한번 했습니다. 중간 점검을 한번 했고, 이제 그 비마트에, 저울이 있냐 없냐.
네네네. 네.
지금 이것도 사실은 좀 논란거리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저울을 대지 않고 포장한다.
이게 왜냐면은 이제 그 제품의 무게가 이제 포장된 300g, 350g 이걸로 해서 이제 책정을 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임의적으로? 네. 네. 아, 그렇죠. 아, 그런 썰이 있다.
그런데 정확한 것은 이제 배민 측에 이제 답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이거 이제 12월 캠페인 하면서 발견한 똥짐들입니다. 예, 이게 세 개가 아니라 하나라는 것.
하나다. 네.
이게 3배차를 했을 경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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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을 경우에, 그리고 이게 생수다, <laughs> 생수다, 이런 경우에는 좀 많이 상당한 똥짐이죠.
저런 걸 세 개를 잡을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러면 좀 무리가 있겠네요.
예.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오, 이거 색깔이, 봉지가 색깔이 다르네요.
이 특대형 대봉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런 대봉도 최근에 출몰하고 있다.
아,
예.
검은 봉지 넣으면 얼굴이 좀 달라지, <laughs> 진짜 사색이 되겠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좀 그렇죠. 안 좋은 신호죠.
저 옆에 있는 그 흰 봉지에 한 4배 정도 돼 보이는데요?
이 배달통이 이만한 게 제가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 저거 어떻게 하지?
예, 예, 이거를 예, 예, 예.
이거는 짐대가 필요해 보이는데.
이런 게 3개 나왔다.
아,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예, 예.
그거 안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다. 특히 바쁜 시간대에 이렇게 똥짐들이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 현실, 이런 것들을 좀 라이더 유니온이 개선해보고자 시작을 한 것이고요.
네. 네. 네.
네.
요거 관련해서 사측은 뭐라고 하나요? 요런 걸 보여주셨나요?
아, 네. 이거를 먼저 보여주기도 전에 현장에 나왔습니다.
아, 네네.
현장에 나왔어요.
사측이.
예. 이제 이 서울 전역을 돌면서 이제 페스티벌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배민 상생협력팀에서도 이제 관심을 좀 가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나와서 이제 라이더 유니온과 이 비마트 똥짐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 소통을 하고 갔고요. 현장에서 이렇게 10kg 넘는 똥짐 발견된다.
네.
특대형 대봉에 이런 것들 담고 있다.
네.
이런 것들 좀 소통을 했고요.
아, 현장에서 혹시 직원이 있을 때도 혹시 나왔나요?
예. 현장에서 직원이 있을 때, 이때 똥짐이, 그때 저는 그 현장에 없었고, 그날은 이제 서울 지부장님께서, 예, 그때 계셔가지고, 그런 그림이 나왔으면은 정말 좋았겠죠?
네. 네. 아, 없었구나. 아, 전성배 지부장님.
예.
<laughs> 어쨌든 심각성은 인지하고 갔나요?
예, 그 이제, 예.
네.
심각하게 받아들였다면 먼저 어떻게 좀 시정을 하겠다.
네. 네. 네.
먼저 이렇게 좀 소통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네, 네, 네. 어쨌든 보고는 갔다.
관심 정도가 있다.
네, 가지는 돈 가지고 왔다.
네, 관심 정도가 있고, 이 비마트가 또 배민 사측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사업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예, 라이더들에게도 중요한 일감이고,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인데, 또 이게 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는 앞으로 또 노조가 또 해야 할 또 하기 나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배민 사측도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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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이런 걸 잘 개선해야 라이더들도 좀 더 좋은 마음으로 배달 서비스하니까 그게 곧 이제 B마트 서비스 개선에도 도움이 될 거니까 사측도 잘 보시고 대처 방안들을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네. 네, 네.
단 이게 거기서 현장에서 일하는 알바 노동자들을 괴롭히는 방식으로 가지 말고 라이더와 또 알바 노동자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상생 협력팀이라고 했으니까 그런 방향으로 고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정말 중요한 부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어떤 요게 반응이 뜨거웠는데 연장 계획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아, 네네. 굉장히 그 현장에서의 반응이 뜨거웠고, 사실은 서울 좀 서남권, 뭐, 그쪽을 좀 중심으로 돌다 보니까 이제 동부권이나 중부 쪽에 계시는 분들은 왜 안 오냐, 이런 좀 원성이 좀 있었습니다. 예, 우리 내가 보통 일하는 비마트에 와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좀 의견들이 있어서, 1월에, 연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 일정대로 지금 1월 2주차, 3주차 설날 연휴 첫날까지 진행을 하거든요.
와, 네.
그래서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고요. 시상식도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1월 말, 예, 설 연휴 바로 다음 주인 1월 31일과 2월 3일 사이에 하루를 잡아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베스트 똥짐상 수상자를 좀 섭외해 볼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좀 수상 <laughs> 소감을 조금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안 되면 서면으로라도 받아서 좀 발표해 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고요.
네. 네. 네.
배민에게 바라는 이야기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 수상자들은 또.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고 기자회견을 통해서 공정하게 정말 계약한 대로 분리배차 제대로 해라 요구도 하고, 이제 노동 안전, 이제 산재, 이제 생수 옮기다가 이렇게 다치기도 하고 하니까요.
그렇죠. 네. 네.
그런 부분도 이야기를 하고, 과적 운행 이것도 문제죠.
네.
이것도 지적을 하고, 파손 책임을 또 비마트에서 라이더에게 전가하는 사례, 그 이제 경고가 누적되면 계약 종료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이거 중요한 문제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다룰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계약 해지 문제, 계약 해지, 배달 인계, 이거는 좀 조심스럽게 좀 다가가야 되는 문제이기는 한데, 이제 비마트에서 정말 나도 모르게 이런 일을 했는데 단 한 번의 이제 실수로 이제 계약 해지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요즘 남발되고 있다고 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지수 부위원장님이 아예 투쟁 계획을 <laughs> 공개를 미리 예고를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아, 네네네.
그래서 <laughs> 저희가 사측한테 기습적으로 이렇게 문제 제기하는 게 아니라 사전에 이 문제들에 대해서 좀 개선할 의지가 있다고 하면 굳이 이렇게까지 할 이유는 없다.
네네.
그래서 이게 개선되길 원한다라고 저희가 공개적으로 먼저 이제 밝히는 것 같고요. 저희 가족 문제는 저희가 좀 오랫동안 문제 제기를 했었습니다. 예전에 그 배달통 볼트가 부러지는 사건까지 있었거든요.
네네. 아, 예.
그 배달통이 나와가지고 배달을 하지 못하는 일도 초기에 있어가지고 저런 기준들이 하나 둘씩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했다라는 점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네.